먼저 숙성된 반죽을 준비해주세요. 손으로 꾹꾹 눌러서 반죽해주세요. 이제 밀대로 반죽을 얇게 펴주세요. 최대한 넓게 펴주세요. 이 정도로 크게 만들어야 파스타면을 뽑아낼 수 있어요. 이제부터는 소스를 만들어 볼게요. 고기에다가 토마토를 넣어줍니다. 올리브도 같이 넣어주세요. 그리고 볶습니다. 이제 소스는 준비 다 된 것 같네요. 이제 면을 삶아 볼게요. 파스타 면을 끓는 물에 넣습니다. 중간중간 면을 저어주세요. 그리고 적당히 잘 익었는지 확인해주세요. 이제 면이 다 삶아졌으면 예쁘게 접시에 놓아주세요. 아까 만들어 놓은 소스도 접시에 얹어줍니다. 파스타 완성!